저는 지금도 여전히 버블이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내일 당장 주가가 급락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언제 네이버랑 카카오를 팔아야 될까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어, 그냥 주식을 안 하시는 게 맞다.
그러면 동학개미 운동 당시에 주린이 분들이 가장 많이 투자했던 곳들이 중에 하나가 카카오랑 네이버 주식인데 아직도 그곳에 투자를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벌써 한 일 년 반 이상 네이버 카카오만 사라고 얘기를 했던 사람이에요.
네, 저도 다른 영상에서도 봤어요.
많이들 <laughs> 네, 그래서 뭐 몇 년 동안 뭐, 뭐 꼭 이것만 사라고 얘기했었고, 뭐 공교롭게도 이제 이 주식들이 굉장히 주가가 좋았습니다.
<laughs> 맞아요.
작년뿐만 아니라 올해도 좋았고, 올해는, 작년에는 뭐 언택트 때문에 간다고 했는데, 올해는 왜 가는지도 모를 거야, 아마 사람들이. 왜 주가가 올랐는지도 모르겠지만 계속 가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올라가니까 나도 그냥 같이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신 분도 있을 거고, 걱정스러운 분도 있을 거고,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주식시장의 상승의 어, 핵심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거 보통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주도주라고 얘기하는데, 이 주도주가 꺾이는 시점이 사실은 주식시장이 그냥 꺾이는 시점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음.
그래서 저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완전히 그냥 추세가 꺾였다 라고 보면 어, 그냥 주식을 안 하시는 게 맞다. 거꾸로 그렇게 생각을 할 정도입니다.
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저는 이제 네이버 카카오가 아직도 보여줄 게 많고, 그럼 언제 네이버랑 카카오를 팔아야 될까요?
어, 그렇죠.
그 질문인 거잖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 네이버와 카카오가 주가가 왜 올랐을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주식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선행성입니다. 뭐 이 년 후, 삼 년 후, 길게는 오 년 후에 이 회사가 어떻게 될 것 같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상상하면서, 근데 그 상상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회사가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 상상이 거의 현실화됐거나, 아, 더 이상 좋아질 게 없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순간 그때 주가가 빠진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아, 그러면 선행성 같은 게 이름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 그게 끝이 났을 때 모든 걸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걸 다 보여주고 나면 그때는 주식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네이버 카카오가 지금 보여줄 게 뭐가 있냐?
네.
네이버랑 카카오는 고작 한국에서 하는 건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네이버와 카카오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의 그런 방향성은요, 엄청난 확장입니다. 엄청난 확장.
음.
네이버를 예를 들어볼까요? 사실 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네이버가 버는 돈은 거의 없거든요. 쇼핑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의 소비 시장은 전체 한 오백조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중에 작년 기준으로 온라인 쇼핑의 기준은 비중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대략 한 백오십조 정도 되는 시장이에요.
어.
근데 여기서 쿠팡과 네이버가 약 이십 퍼센트씩 나눠 갖고 있는, 어, 시장인 거죠. 근데 이게 올해는 이백조로 성장합니다.
이백조요?
네.
와.
그러니까 백오십조짜리가 이백조로 성장하면 그 시장 자체가, 근데 시장 자체가 성장할 뿐만 아니라 시장의 성장 속도보다 쿠팡과 네이버가 잠식하는 속도가 훨씬 빨라요.
그러면서 쿠팡과 네이버의 전체적인 엠에스, 그러니까 어, 마켓 쉐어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구간인 거죠.
아, 지금 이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가지고 있는데도 더 빨리 가고 있는 거예요.
십구 년 기준으로 제가 기억에 십오 퍼센트씩이었던 것 같고요.
네.
이제 이 분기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씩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최근에 이베이 코리아가 매물이 나와서 누가 샀대더라 이런 뉴스 보셨을 텐데, 그런 회사들이 왜 그만, 사업을 그만두고 팔까요? 이 질문을 해보면 그동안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싸웠는데 내가 보니까 네이버랑 쿠팡한테 안 될 것 같다 라고 판단하는 거죠.
승산이 없겠다. 이건가요? 아,
우리가 이걸 전문 용어로는 consolidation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시장을 지금 잠식해 가고 있는 과정이고, 그 외에 다른 플레이어들이 아, 내가 어떻게든 한번 해보려고 했으나 저기는 네이버는 네이버라는 엄청나게 강력한 플랫폼이 있어서 거기서 밀어주니까 더 이상 못할 것 같고, 쿠팡은 이미 fulfillment를 완전히, 그러니까 물류 쪽에서는 완전히 잡고 있으니까 도저히 안 될 것 같거든요.
음.
아, 이거 팔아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매물이 앞으로도 계속 더 나올 것 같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유율은 더 올라갈 겁니다.
음.
그리고 시장은요, 아까 뭐 오백 조에서 백오십 조짜리가 이백 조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어.
그러면 온라인 쇼핑이라는 그런 시장에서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런 성장을 할 수 있을 걸로 기대되는 회사인 거죠. 그러면 이런 회사가 하고 있느냐? 아직 consolidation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아직도 볼 수 있는 것이 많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단편적인 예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그럼 카카오뱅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카카오 모빌리티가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카카오가 보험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등등 이런 모든 사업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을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충성도가 있는 사람을 모으는 것만 끝나면 쉽단 말이에요. 네이버랑 카카오는 각각 플랫폼이 완벽한 플랫폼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네이버 카카오를 떠나서 살 수 있을까요? 안 되는 거잖아요. 이미 그것을 어, 스스로 증명해놨고 너희들은 이제 우리 <laughs> 손아귀에서 떠나갈 수 없어 라고 모두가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뭐냐면 카카오 그 메인 페이지에 광고 하나 한 줄 붙였습니다.
네.
그거 가지고 지금 어, 계속 돈을 벌고 있는 걸 보면서 이제는 못 빠져나가는 거야.
맞아요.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카카오톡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는 진짜 광고를 뭐 티비에서 보거나 하는 게 아니고 쇼핑도 오프라인에서 가서 하는 경우들이 거의 없어요. 거의 다 온라인 사다 보니까 아마도 그런 부분에서 더 확장이 될 가능성들이 더 많아지는 거네요.
맞습니다.
혹시 해외 주식 같은 경우도 꼭 이 주식은 봐야 된다 하는 주식들이 있을까요?
제가 이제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키워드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책에도 썼지만 무형자산입니다.
네.
무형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 그러니까 무형자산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겁니다.
특허 같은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특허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브랜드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 사람들의 충성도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우리가 수많은 그런 우리가 지표화하기 어려운 그런 지표들이 어, 무형자산에 들어갈 수 있는데, 최근에 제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데이터입니다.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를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데이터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들, 그러면 미국의 이제 빅테크들 일 등부터 다 오 등까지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회사를 그냥 사시는 게 좋고, 저는 이제 여기서 또 하나 더 강조해서 한 종목만 말씀해달라고 하면 저는 테슬라를 얘기를 하는데, 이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이거는요, 저는 단언하건대 다른 어떤 회사도 흉내조차 못 낼 정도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음.
그게 이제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자율주행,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그 자동차에 있는 컴퓨터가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테슬라만 해도 여덟 개의 카메라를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계속 찍어가지고 계속 보냅니다. 야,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이거 고양인데 혹시 개 같아? 고양이 같아? 야, 이거 구름인데 이거 피해야 될 것 같아? 안 해야 될 것 같아?
와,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이터들이 들어옵니다. 근데 그 데이터들을 해석하고, 아, 이거는 이러니까 안 피해도 되고요. 이거는 이거니까 피해야 됩니다. 이거를 결론을 내야 될 거 아닙니까?
계속해서 그걸 데이터 러닝을 하는 거죠.
이걸 머신러닝이라고 하는데, 이 머신러닝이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네.
컴퓨터를 교육시키는 거예요. 자, 고양이 사진을 보여줘요. 야, 이거 고양이니 개니? 그러면은 컴퓨터가 막 고민을 합니다. 계산을 해가지고. 개요. 그러면은 한 대 딱 때리는 거죠. 다시 계산해봐. <laughs> 그래? 아, 고양이요. 그러면 아, 그래, 알았어. 칭찬해주고. 때리고 칭찬해주고 때리고 칭찬해주고 수없이 많이 반복하면 컴퓨터가 스스로 강화학습이 돼서 얘네가 고양이가 나오면 아, 항상 고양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학습시키는 거예요.
아,
근데 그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데이터인 겁니다.
정보. 네.
네, 그 데이터가 뭐냐면 자동차들이 돌아다니면서 얻은 수집한 데이터. 근데 테슬라도 하고 뭐 자율주행 좀 많이 하던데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양과 이 등이라고 할 수 있는 구글의 웨이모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양은 이미 삼백 배가 넘게 차이 납니다. 그리고 그 증가하는 속도는 어마어마하게 빨라요.
아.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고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데이터가 제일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에이아이를 학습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그럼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회사는 어떤 회사가 있을까요? 또 다시 돌아와서 네이버와 카카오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거의 유일하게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아, 결국 무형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특히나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가 좀 좋은 회사고 거기다 투자를 하게 되면 오히려 훨씬 더 좋은 수익을 얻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지속적으로 계속 그 주식을 갖고 있으면 더 좋은 일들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러면 코로나십구가 지나면서 이제 부동산 가격과 주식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버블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주식 투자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그 대신에 이제 주식 투자를 막 하시면 안 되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주식이라는 것의 속성이 워낙 변동성이 크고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주식 가지면 뭐 그냥 잠도 못 자고 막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이 많아서 공부를 하시고 주식의 속성을 이해하시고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저는 버블이라고 표현은 하진 않고요. 어, 제가 쓰는 표현으로는 이제 froth라고 표현하는데, 버블은 뭘 얘기하냐면요.
플러스요?
우리가 이제 그 풍선껌 버블. 이 버블은 점점 커졌다가 뻥 하고 터져가지고 형태도 없이 어, 사라지는 거예요. 이걸 버블이라고 얘기하고요. froth는요, 거품이에요. 거품. 그래서 이게, 어, 터진다고 얘기하지 않고 어떻게 얘기하냐면 슬슬슬슬 가라앉는다고 얘기하죠.
슬슬슬. 아,
이 지금 현재 상황은 froth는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고요. 이게 가라앉았다가 다시 생겼다가 다시 가라앉았다가 다시 생겼다가 지금 반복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버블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런 건 네, 알 수 없는 거고요.
아, 버블인지 아닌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거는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버블은 지나가 봐야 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아, 네.
터지고 나서 이제, 어, 후회하고 반성하고 <laughs> 잘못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지금도 여전히 버블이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내일 당장 주가가 급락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하셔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주가가 안 빠져요 라고 해서 그냥 가야 돼요, 주식 투자 해야 돼요, 이게 아니고요.
네.
아, 내일이라도 당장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주식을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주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오랫동안 계속 올라갑니다. 천천히 올라갈 때는, 빠질 때는 갑자기 급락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빠질지를 예상하고 거기에다 베팅하는 것은, 베팅한다라는 얘기는 막 뭔가 공매도를 한다는 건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아니고, 주식을 안 하고 있는 것이 주가가 빠질 거라는 게 베팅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가가 빠지면 살라고 <laughs> 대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가에 빠진다는 거에 베팅하는 것이 안 사는 건데, 안 사고 있다는 것은 주가가 언젠가 빠질 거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아, 네.
근데 그런 일이 오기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다 지쳐서 결국은 여기서 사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항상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대신에 이렇게 빠질 수 있다라는 것에 베팅을 하면 안 되고요. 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결국은 빠질 거야. 이건 버블이어서 안 돼. 이건 망할 거야. 연준은 우리의 뒤통수를 칠 거야. 등등 수많은 고민들을 같이 알마, 짊어지고 살면 부자가 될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는 거죠. 음.
아, 뭔가 부동산이랑도 조금 비슷한 맥락이 있는 것 같아요. 부동산을 이제 공부를 하면서도 누구는 전세로 살고 누구는 매수를 해요.
네.
근데 전세로 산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집값이 내려갈 것에 베팅을 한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빠져가지고 좋은 가격에 사고 이렇게 되는 게 너무 좋지만, 이렇게 되는 것이 상당히 지금 어려운 환경이니까 참 이게 뭐 저도 늘 이, 이런 전망을 말씀드릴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집값이 올라갈 것 같고 부동산이 올라갈 것 같고 그리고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서도 저는 이게 되게 슬픈 전망이다 라고 얘기하고, 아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집값이 여기서 더 올라가 버리면 집 없는 사람들은 어떡하고 주식을 아직 못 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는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슬픈 현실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이런 현상이 상당 기간 지속될 것 같다라는 전망을 하고 있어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락에 베팅하기보다는 대비를 하는 쪽으로 어, 자세를 가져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팀장님, 그럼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구분을 할 수가 있을까요?
지금 시장의 상황은 사실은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하지만 여러 가지 이제 밑단에서, 밑에서 리스크들이 굉장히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떤 리스크가 있냐라고 보면은 어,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제 불균형인데 좋은 애들은 좋고 안 좋은 애들은 계속 안 좋다는 거죠.
아.
근데 좋은 애들은 좋고 안 좋은 애들이 계속 좋다라는 것이 뭐 마치 프랙탈처럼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선진국은 좋고 신흥국은 안 좋고요. 선진국 내에서도 어떤 건 좋고 어떤 건 안 좋고 계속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불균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불균형에 대해서 아이엠에프가 최근에 폴트 라인이라는 말로 경고의 메시지를 던졌어요.
네.
이 폴트 라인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지진이 날 때 이 혹시 그 사회 시간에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단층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라인 있잖아요.
네.
요 라인을 폴트 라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라인인 거죠. 그래서 이게 끊어지면서 생기는 게 지, 지진입니다. 지진. 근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현상이 그런 현상이라는 거예요. 선진국은 더 좋아지는데 신흥국은 안 좋아지잖아요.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아이엠에프가 선진국은 영 점 오 퍼센트 올리고 신흥국은 영 점 육 퍼센트 낮췄어요. 근데 선진국은 앞으로 계속 부양책을 쓸 것 같고요. 신흥국은 불안해서 금리를 올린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도 시월 달에 금리를 올릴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신흥국이 먼저 금리를 올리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얘네는 경제 성장률이 더 빠르게 안 좋아지거나 생각보다 더 안 좋을 텐데, 여기에 지금 백신도 보급이 안 돼가지고 코로나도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는 국가들이 아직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선진국은 어떠냐는 거죠. 여전히 여기는 백신 이미 다 맞았고, 그래서 지금 뭐 이 차 변이, 뭐 델타 변이 해가지고 문제가 되긴 하지만 영국 같은 경우는 이미 잡혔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부양책을 더 써가지고 중앙은행에서 돈을 더 쓰겠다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니, 과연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이게 줄어들까 늘어날까 생각해보면 이게 더 늘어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늘어나게 되면은 아, 이게 괜찮을까?
네, 델타 변이까지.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불안하다는 거예요. 매크로 관점에서 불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어, 인플레이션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 우리가 이 인플레이션은요, 이걸 제가 이제 설명을 짜장면 집으로 비유해요.
아.
이 짜장면 집에서 극복해야 될 인플레이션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인플레이션은 뭐냐면은 양파 가격이랑 밀가루 가격이에요. 근데 양파랑 밀가루가 가격이 올라가면 아, 이게 단가가 안 맞는 거죠. 자, 이 이제 짜장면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아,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짜장면 가격을 올려야 됩니다 라는 거잖아요.
그 올리는 거. 네.
이런 이 물가를 우리가 피피아이 물가, 생산자 물가라고 얘기하고, 짜장면 가격은 소비자 물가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미-, 물가의 상승은 밀가루 가격과 양파 가격과 구리 가격, 유가 등등 원자재 가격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이 원자재 가격이고, 이 원자재를 가지고 기업이 물건을 만들어서 소비자들한테 팔 때 생기는 인플레이션, 이거를 소비자 물가라고 얘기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 어떤 회사는 넘길 수 있고 어떤 회사는 못 넘깁니다.
원자재 가격. 네.
여기서 극명한 차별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되게 좋은 주-, 중국집에서, 큰 중국집에서는 팔천 원 하던 짜장면을 만 원으로 올려도 사람들이 어 맛있으니까 더 먹어 이렇게 되는데, 맛도 없고 그냥 뭐 그런 그저 그런 집이면 <laughs> 팔천 원 하던 걸 만 원으로 올리면 안 먹는 거죠.
음. 네.
결과적으로는 가격을 올렸을 때, 어, 소비자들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판단 기준을 저는 이제 퀄리티가 있는 회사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네. 음.
좋은 제품을 만들고 있고 소비자의 충성도가 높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무형자산이 있으면 올려도 전가가 됩니다.
음.
어, 아이폰 가격 올려도 사요. 테슬라 가격 올려도 삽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수많은 회사들은 가격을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힘들어 죽겠는데 가격을 올리려 보니까 아이, 올리면 안 팔릴 것 같은 거죠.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좋은 주식을 판단하는 기준은 명확하게 그냥 좋은 회사인 거예요. 어, 누가 봐도 좋은 회사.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 있는 회사들을 사시고 거기에 머물러 계시는 것이 수익을 내시기에 좋을 것 같다.
음. 하반기 때 이제 공모주 시장이 정말 핫하더라고요. 근데 하반기 때도 이제 공모주 시장이 있을 텐데 그럼 공모주를 이제 청약을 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있고 큰 흐름, 제가 설명할 수 있는 흐름이 있으면 네이버, 카카오처럼 주가가 올라도 괜찮고 더 이제 가지고 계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잘 모르고 그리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종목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 몰려있다, 이거는 저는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사람이 몰려있다라는 얘기는요, 아시잖아요. 먹을 게 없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제 공모주 투자 가능성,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은 인정하지만 제가 추천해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주변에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네네.
이거 공모주다 하면 우르르 가서 마이너스 대출 같은 거 땡겨가지고 하고. 근데 그러는 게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네요.
음. 네, 뭐 돈을 벌 수도 있죠. 좋은 종목일 경우에 그럴 가능성도 높고요. 그런데 그냥 남들이 하니까 덩달아 가서 휩쓸려 가가지고 거기다 돈 넣어놓고 뭐 불안해서 잠도 못 자고 이런 투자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아.
네.
음.